이렇게 뒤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내리는 게 있고요.
어.
보통 이렇게 잘라갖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돌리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오, 그거 어떻게 들어가?
이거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오, 희한하네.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보통 이렇게 하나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어요.
오, 오,
이렇게. 제가 이거 연습을 많이 못 해갖고
어,
이게 빨리 돌리면 박자가 맞아요.
어.
그래서 제가
다, 다 안 들어간다, 이 화면에. 화면에 다 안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